자, 드디어 섀도우밀크 4주년이 곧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자, 해외에서 전문으로 유출하시는 분이 섀도우밀크 관련 이미지 추가 유출이 나왔습니다.
이런 분들도 있어요.
자, 화면을 보게 되면은 자, 섀도우밀크 아레나 시즌에 새롭게 나오는 장식품 같고요. 자, 이 장식품들은 아레나에서 따로 다 구매해서 하나하나 모아서 꾸미는 것 같고요.
더 다루고 싶은 것이 있는가?
또 다른 유출 사진은 풍의 분수 스킨 같고요. 자, 이 스킨은 이제 쿠키성 13렙 찍으면 풍의 분수도 13렙을 찍을 수 있는데 스킨 바꾸기를 통해서 나중에 여러분들도 획득하고 나서 바꾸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뭐 패키지로 팔지 않을까
내 능력?
쪽이야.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들깨도 마찬가지로 섀도우밀크랑 딱 맞춰서 출시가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어떤 의미로 나오냐면 일반적으로 저 들깨는 매번 아레나 보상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아레나 시즌이 시작할 때 프로필과 들깨를 보상으로 주는 의미로 보통 쓰입니다. 맨 마지막에 아레나 횟수를 채우면 주는 보상으로서의 의미다. 아마 격돌하는 역사의 시즌, 이 시즌이 다 끝나면 섀도우밀크 시즌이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섀도우밀크 언제 나오냐? 정확히 한 달이 이제 안 남은 상태 같고요. 일주일 뒤에 이제 PD님 소통 라이브 방송이 있습니다. 거기서 섀도우밀크 관련된 이제 이미지가 정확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들고요. PD님 쿠폰도 거기서 뿌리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제 생각에는 요즘 업데이트 두 차례 진행이 됐는데 최근에 나온 쿠키들이 다 쉬어가는 쿠키였어요. 자, 초코드리즐 사실상 아케이드 뭐 에픽 대전을 위한 그 쉬어가는 에픽이었고요.
자매들을 도와주고 잠시 알아보고 힘을 때
아레나용도 아니었고 뭐 다른 곳에 활용이 크게 되는 곳이 없었다. 자, 뿐만 아니라 이번에 나온 그린티무스 사실상 아레나에서 아예 활용이 없었고요.
심이다. 저는 신중할래요. 이기는 쪽이 썰리고 가져가는 거예요. 어떤 빼앗겨버릴지도 모르니 조심해요.
휘낭시에의 대체로 쓴다 라는 소리가 있었지만 뭐 휘낭시에 대체도 아닙니다.
어느 순간 빼앗겨버릴지도 모르니 조심해요.
키울 가치가 거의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나마 유일하게 여러분들이 키울 가치가 있는 건 아라모드 단 하나입니다.
난 원하는 걸 못 가져.
스킨도 이번에 3종으로 나온 것 중에서는 여러분들이 뽑아서 끼워줄 만한 건 아라모드다. 왜냐면 대천사 토벌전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수백 번 앞으로도 정말 봐야 되는 쿠키 중에 하나라 아라모드만 좀 뽑아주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스킬 이펙트나 이런 거 바뀌는 거는 없다. 스킨 인연도 없으니까 기존 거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토벌에서는 필수고 수호성전에서도 필수이기 때문에 아라모드는 승급 최대한 올려주시고요. 그 밖에 기존의 앞에 두 번의 업데이트는 전부 다 쉬어가는 업데이트였기 때문에 기존의 쿠키 티어는 그대로 골드치즈 0tier, 다크카카오 0tier, 버닝 0tier, 미스틱 0tier, 바람궁수 0tier, 상위 0tier 애들은 지금 두 달 연속 그냥 그 자리 그대로입니다.
실전이다. 바람에
섀도우밀크가 이제 새롭게 출시되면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골드치즈 자리에 들어가거나 각성다카 자리에 들어가거나 이 두 자리 중에 하나에 들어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내가 가진 보물 중 하나라도
미스틱의 자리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이 버니랑 바궁 자리는 아마 그대로 가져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제 생각은 그렇고요. 이제 2월달 되면은 퓨어바일라 각성이 나오면서 미스틱하고 공존이 될지 그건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힘이 희생을 위해 방금 그 눈으로 한 방울 떨고 이것이 진정 몸이 데일 것 같은 추위를 느껴보았느냐?
서리왕은 아마 토벌전이 바뀌지 않는 이상은 레전더리 자리에서는 영원히 감초 대체가 안 되는 이상 불변에 여러분들이 영순위 쿠키로 키워야 되는 쿠키고요.
어 식어가더니
잼스톤도 마찬가지 감초에서 대체가 되지 않는 한 그냥 영순위로 키워주셔야 된다.
온 세상이 실망을 당하고
용가는 아마 비스트 시리즈 스토리가 다 끝나고 나서야 그때야 이제 좀 제대로 스토리에 등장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힘이 돌아오고 있다.
슈퍼에픽은 아시다시피 현 시점에서 뭐 초코케이크 타워에서나 쓰임새가 뭐 소로베나 요정왕, 뭐 스타더스트 거기에서나 조금 등장해서 쓰일 뿐 나머지에서는 활용되는 게 없다.
고귀한 세계를 아무 소용돌이에 빨려 들어가면 누구도 돌아올 수 없어.
개인적으로는 이번에 아케이드 아레나 여러분들 시즌 1에서는 에픽 아케이드 나름 재밌게 하셨다라는 분들 있겠지만 시즌2에 와서는 완전 스펙 그냥 그 자체 스펙 찍는 아레나가 됐습니다. 정말 그냥 기존 아레나의 쿠키 스펙 확장 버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이유는 보상 자체가 미쳤다. 빛돌을 1300개나 주기 때문에 1% 안에 반드시 들어야 되고 보상도 챙겨야 되는 시즌이 됐습니다. 자, 섀도우밀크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 반드시 신규 유저분들 망설이는 분들은 지금 바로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는 분명히 보상 좋고 혜택 좋다고 광고 보고 시작하면 그때야 좋아 보이지만 킹덤은 미리 시작하는 게 승리자예요. 두툼젤리 이거 가치로 따지면은 정말 현금 가치로도 정말 값어치가 크거든요. 그래서 미리 시작해서 비스킷작, 토핑작, 킹덤은 승급보다도 특히 완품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토핑작, 비스킷작 미리미리 해놓는 사람이 나중 가서 승리자입니다.
마법도 끝을 맞이하고 있어요. 있어서 난 정말 좋아.
그래서 미리 시작해서 미스틱 플라워 꼭 챙겨서 시작하시고 완품만이라도 챙겨서 섀도우밀크 나오기 전에 천천히 시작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제가 누차 계속 말하지만 옛날에 킹덤 했을 때 힘들어서 정말 지루해서 안 좋은 기억 있어서 접었던 분들이라면 많이 개선됐습니다. 컨텐츠 부분은 새로운 컨텐츠 내년에도 나오고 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컨텐츠도 나오고 있고요. 소통의 부분은 김희한 PD님 운영자 분이 다음 주에 이제 소통까지 두 번째 소통 이제 하고 있고요. 생산 부분은 보시는 것 같이 이제 뭐 기본 재료 이제 기본 생산 건물도 뭐 3개씩이나 이제 있고, 기타 토벌 관련 개선은 1차 개선했고 이제 2차, 3차 뭐 한다고 하고요. 그 밖에 왕국 꾸미기, 뭐 이제 성 꾸미기나 뭐 광장 업데이트도 했고 미니게임이나 개선 사항이나 이런 거는 꾸준히 한다고 하니까, 제 입장에서는 킹덤이 정말 재미없으면 재미있다고 말 못해요. 정말 암흑기 때는 대놓고 말했습니다. 재미없는데 제가 어떻게 유입 재밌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냐. 정말 불타는 영상만 제작했던 사람으로서 지금은 정말 할만하다라고 말할 수 있다. 초보자 가이드나 궁금한 점 같은 건 제 유튜브에 올려놨고요. 섀도우밀크 이제 출시된다고 한 달 전부터 이렇게 미리 제가 이렇게 항상 말하고 홍보하는 이유는 그때 돼서야 늦게 하면 항상 말하는 게 좀 더 일찍 할 걸, 아 영상 보고 미리 시작하면 좋았을 걸 후회하는 분들이 항상 있어 왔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영상 보고 일찍 시작하라고 제가 이렇게 항상 대규모 업데이트 전에 홍보하는 겁니다. 제가 라이브 영상이나 뭐 댓글에 여러분들이 궁금한 점 적어 놓으면 항상 영상으로 또 궁금증 해결하기 위해서 영상 정리해 놓으니까 그걸로 궁금한 거 또 라이브 찾아오시고요. 네, 추가적으로 뭐 쿠키 티어나 유출 내용이나 정보 나오면 또 영상으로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주 PD님 라이브 영상 저도 기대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